자, 괜히 라운드 거리 나온 게 아닙니다.
자, 1라운드 시작했습니다. 네, 자 이제는 수준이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오! 오! 와, 주먹 스피드가 근육에 비해서 장난 아닙니다, 지금. 오!
좋아요.
근데 상대방도 지금 눈이 좋아요.
네.
와, 이거 장난 아닙니다, 지금. 오, 장난 아닙니다. 스텝도 좋고. 오, 더블 잽. 오, 원투.
지금 가드도 좋고.
어우, 잘해요.
네.
잘해요. 잘해요. 잘해요.
네.
오! 오, 급이 달라요.
네.
그래요.
지금, 네, 지금 조용해졌어요.
아까까지 하고는 다릅니다. 근데 너무 힘이 들어갔어요.
네.
조금 힘을 빼고 왼살을 위주로. 아, 지금 화이트 선수는 약간 보고 있어요.
네.
약간 실력을 가늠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지금 와, 지금 블루 선수는 거리 싸움이 장난 아닌데요, 지금. 자기 거리에서만 딱 싸우고 있어요. 저 거리를 깨야 됩니다. 거리를 깨야 돼요. 거리를 깨야 돼요. 지금 저렇게 받아주면 안 됩니다.
네. 그러면, 지금 한 대 들어갔죠.
근데 아유, 걸렸어요. 살짝 걸렸어요.
네.
살짝 걸렸어요.
절대는 딱 그냥 앞으로 팍 파고들면서 딱 그걸, 네.
아니요. 같이 받아치거나 아니면 자기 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아직 거리를 못 잡고 있어서
상대방 거리에 지금,
지금 자기 거리를 못 잡고 있어요.
네.
화이트가 지금 자기 거리를 어우, 지금, 어우, 와, 됐어요.
지금 좋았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화이트 잘 걸었어요.
지금 왼손.
그렇죠. 세 번, 네 번. 아, 지금은 제대로, 어우, 아, 힘이 지금 돌리는 힘도, 아, 지금 커버 블록 잘했죠.
네. 몸이, 네.
잽 블록 잘했죠.
상체 몸 근육이 보통이 아니에요.
아, 근데 아, 배터리를 봐야 됩니다. 배터리도 봐야 되고 지금 아직까지는 정타도 사실 없었어요.
네. 네.
정타 거의 없었어요. 아, 지금 살짝 살짝 걸렸어요. 아, 보디 살짝 걸렸고.
끝까지 올라와야지.
근데 지금 화이트 선수가 가드 좋고 눈이 좋아요.
네.
쉽게 들어가다가 한 대 걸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아, 이런 거는 다 스쳐가는 잽입니다.
네.
아, 지금 2라운드 되면은 모릅니다, 이거. 지금 약간 숨소리가 지금 너무 힘을 줘가지고
힘 빼라, 힘 빼. 커.
네.
2라운드 됐을 땐 몰라요.
지금 조용해졌어요.
아, 지금 조용해졌어요.
네, 앞 경기에서는 지금 시끌벅적 막 웃음꽃이 피다가 지금은 진지해졌습니다.
아, 지금 여러분들 저희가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힘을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근데 화이트 선수 고수입니다.
네, 지금 블루 헤드기어는 한 2년 좀 넘게 운동을 했다고 해요.
예, 화이트는 더 오래 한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긴장을 안, 아, 지금 1-2 1-1, 1-2 1-1.
지금, 네, 지금 좋았습니다.
아, 지금 한 방씩 노리는데,
네, 서로 주고받고. 네.
아, 지금 조금 더 스텝을 살려줄 필요성이 있는데, 괜찮습니다. 아, 지금 나오면서 앞손이 좋네요. 아, 너무 숙였어요. 아, 괜찮아요.
오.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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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그 프로에서는 벨트 밑으로 숙이면은 약간 주의를 받게 돼 있습니다.
네. 네.
아, 조용해졌어요. 아, 1라운드 끝.
1라운드 또.
아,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재밌게 보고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봅시다. 봅시다.
라운드가 왜 안 올라가?
지금 이번에는 제가 봤을 때 화이트가 주먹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좋았어요. 네.
근데
저 정도 수준이면 생체에서 상위권인가요?
그렇죠.
아,
근데 지금은 체격이 비슷하고 키가 비슷한데 키 큰 상대를 만났을 때 저렇게 잽을 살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네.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하나 걸렸어요, 살짝. 핸드 스피드는 약간 타고나는 게 있어요.
네. 네.
근데 타고난 핸드 스피드가 상당히 빠릅니다, 지금.
아,
그리고 조금 더 체중을 실어서 훅으로 하는 게 좋아요.
네.
지금 약간 팔로만 건드리는 훅이라서 저런 거는 충격이 없습니다.
네. 네.
강하게 빡빡 찍어야죠.
지금 다 가드에 걸리고 있어요.
예. 아, 지금 지쳤어요. 지금 만약에 화이트가 몰아붙이면 블루는 지칩니다.
네. 네.
입이 많이 벌어졌어요. 아, 지금 힘 빠졌어요.
그렇죠.
힘이 빠져서 배터리
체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중심 잡는데.
빠졌어요. 지금 모릅니다. 지금 모릅니다.
네.
지금부터 아, 지금 선제 공격을 해야 되는데 화이트도. 아, 하나 걸렸어요.
아, 지금 하나.
원투에 걸렸어요. 걸렸어요. 지금 걸렸어요.
그렇지?
걸렸어요. 화이트 분은 연세가 좀 있어요.
네.
아, 근데 너무 가드 하지 말고 쳐야 됩니다. 가드로. 아, 지금 원투원까지 가보니까 걸리죠.
네.
원투는 피할 수 있는데 원투원까지 가면 걸려요.
네.
아, 바디 걸렸어요.
아, 빠지 좋았습니다.
바디 걸렸는데. 바디 걸렸어요. 바디 걸렸어요, 지금.
얼마 안 남았다, 유나.
바디 걸렸어요.
크다, 크다.
또 걸렸어요. 아, 지금 핸드 스피드를 못 따라갑니다. 핸드 스피드를 못 따라가고 거리 조정에서 실패를 하니까 아, 지금 어퍼
아, 네. 아, 지금 거리 안에 들어오는데 주먹이 안 나오고 있어요.
안 나와요. 지금 먼저 내야 돼요.
네.
화이트가 그래도 짧지 않거든요, 리치가.
네. 네.
아, 지금 너무 샌드백입니다.
아, 지금.
아, 서로 지쳤어요. 서로 지쳤어요. 지금 주먹 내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아, 지쳤어요. 지금 바디.
네, 서로.
지금 라이트 훅 걸렸어요. 라이트 훅 걸렸어요. 라이트 훅 걸렸어요. 지금 아, ducking upper 좋았어요.
아, 이거 어퍼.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저렇게 지금 힘이 없으니까 밀어치는 겁니다. 아, 좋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자, 몇 초 안 남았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자, 10초 남았습니다. 10초.
아, 마지막. 6, 마지막. 아, 지금 지옥 같을 겁니다. 5. 지금 마지막. 아, 좋았습니다. 이렇게 박수 쳐줬어요. 박수 쳐줬어요.
아, 멋진 경기였습니다.
너무 훌륭하셨습니다.
네.